지금부터 실제 기록 기반으로 헬조선 입시지옥이 얼마나 미친 난이도였는지 보여준다. 로또? 조선 전체 인구 중 합격자 비율은 0.0005% 이하. 조선 500년 동안 문과 급제자는 평생 합쳐 15,600명. 1년에 뽑는 문과 급제자도 240명뿐이었다. 하지만 응시자는 수만 명. 즉 이 시험은 사실상 서바이벌 게임이었다. 감옥. 과거 시험 장소 규칙을 보면 충격적이다. 입장하면 문을 잠가버린다. 외부와 완전 차단. 검문 소지품 검사. 하루 종일 밖에 못 나간다. 밥도 현장에서 배급. 폭설이 와도 그대로 진행. 추운 날에는 얼어 죽은 사람도 있다. 이건 시험이 아니라 합숙 고문이었다. 컨닝하다 걸리면 인생 로그아웃. 답안지에 몰래 적어온 시문장 숨기다 걸리면 고문심문 곤장 형벌을 받게 되는데 형벌은 3대가 관직 금지. 그리고 부정행위하다 죽은 사례도 꽤 있다. 현대 수능은 귀여운 수준이었다. 시험은 탈인간 난이도. 문과 답안 조건은 이렇다. 한문 100에서 200자 안에서 공자 맹자식 영서경의 춘추의 문구를 비틀어 철학적으로 재해석. 경전 해석 틀리면 바로 불합격. 비유구조 논법까지 맞춰야 함. 한문 철학 박사 수준을 평범한 양반에게 요구했다. 합격하면 성골수저. 과거급제는 바로 귀족 계급 진입. 초급 관료인데도 연봉이 상위 1%급. 땅 노비집 지급. 성균관옥문관 등 핵심 권력기관 입성. 혼처도 바로 상향. 시험 하나로 금수저 입성하는 거였다. 시험 전날은 온 집안이 버프시전. 돼지머리 차려놓고 3일 기도. 어머니는 아들 시험 전날 국수 100그릇 삶음. 시험장 앞에서 몰래 굿하는 사람도 있었다. 그만큼 시험은 운기세정성 버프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다. 줄 없으면 난이도 헬. 훈구사림 같은 파벌이 권력 잡으면 자기 사람만 뽑는다. 반대파 자제는 묵살. 시험관과 커넥션 있으면 가산점. 문장이 아무리 좋아도 줄 없으면 떨어진다. 인맥 입시였다. 상시 폭동 발생. 정조 시기 낙방자들이 시험장 앞에서 집단 난동을 일으켜 병사들이 출동해 해산시켰다. 그만큼 과거시험은 조선 사회 전체의 압박과 분노가 쌓여있는 구조였다. 조선 과거시험은 현대수능 로스쿨 행정고시 인맥 정치생존게임 군대식 합숙 이 모든 것을 합친 SSS급 난이도였다. 상상인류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흥미로우셨나요? 다음 이야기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